이렇게 뜨고 또 뜨고 또 한 번 감아서 여기 보면 이렇게 실이 보입니다. 초록색 실이 이렇게 빠져나온 요거 여기 보입니다. 요거 감지 않고 제가 보겠습니다. 여기 요 초록색 실이 나온 요 코, 요 코가 요 코입니다. 요 코에다가 바늘을 넣는 것입니다. 여기를 넣고요. 한번 감아서 제가 엄지 손톱으로 갈킨 코입니다. 이거 요 초록색 실이 나온 부분이 요 코입니다. 이 코. 요 코고 그 바로 옆에 코에다 또 찔러주고 그 다음에 빼줍니다. 빼주고 뒤에서 빼줍니다. 뒤로 뺐습니다. 이렇게 빼주고 떠주고 여기서는 코 늘리지 않고 그냥 뜹니다. 각 코마다 뜹니다. 한마디로 해서 요 코마다 이 코마다 하나씩 걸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코마다 하나씩. 근데 그거를 제가 이렇게 잡으면은 이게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요 코를 잡는 겁니다. 코를. 너무 두꺼우니까 코를 잡으면 이게 얄쌍하니 예뻐서 요런 식으로 잡습니다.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한번 감아서 여기 보면 요 줄 나온 거, 요 초록색 줄이 나온, 요 초록색 줄이 나온 그 코에다가 그 코가 이 코입니다. 또 넣고 바로 옆에 코에다 또 넣고 이런 식으로 뺑 돌려서 코 늘리는 거 없이 그냥 떠줍니다. 이렇게 늘리지도 않고 줄이지도 않고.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바로 요거 나온 거, 요 초록색 나온 줄 그 코에다가 요 코입니다. 그거 이 코입니다. 요거 뒤로 코를 이렇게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거의 이 모양은 많이 떴어요. 꺾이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살짝 꺾이게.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또 마찬가지로 아이고 이거 감고 요거 초록색 줄 요게 보이죠? 요거 보이는 그 코에다가 넣고 바로 옆에 코에다 또 넣고요. 그래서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떠줍니다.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또 요 코입니다. 요 코. 초록색 줄이 나온 코가 요겁니다. 거기다가 넣어주고요. 바로 옆에 코로 넘어가고요.
그 다음 빼주고 요거 빼주고 요거도 빼주고 이렇게 해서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여기 뺑 둘러서 뜨면 됩니다. 제가 뺑 둘러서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근데 잘 모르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뜨면은 요 초록색 줄이 나온 거 여기 보면 요 초록색 줄이 요 줄이 보입니다. 이거 요 줄이 나온 코에다가 뜨면 됩니다. 여기 요 코에다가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옆으로 뜨고 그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 이렇게 하고 빼주면 됩니다. 제가 그런 식으로 해서 뺑 둘러서 뜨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잘 봐야 됩니다. 끝부분에 여기는 이게 순서대로 여기 이렇게 하나씩 떠왔습니다. 여기 마지막에 요건 사슬코입니다. 요 마지막에 이 코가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끝에 떠줘야 됩니다. 끝에 부분을 떠줘야 돼요. 여기 코가 없는데 요거를 떠줘야 돼요. 여기 사슬코에다 이렇게 떠줍니다. 그냥. 그렇지 않으면 코가 하나 줄어듭니다. 이 마지막 코가 이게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에 항상 조심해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코가 줄어듭니다. 그다음 이제 사슬코에다 잇겠습니다. 요게 사슬코고 요 코가 안 떠지게 됩니다. 여기 순서대로 이렇게 맞는데요. 마지막에 가서 요거 코가 하나가 남습니다. 그거 꼭 마지막에 떠줘야 돼요. 그 다음 요게 사슬코입니다. 여기다 잇겠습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가 요겁니다. 요걸 잇고요. 그 다음 이제 이렇게 꺾였습니다. 이번엔 또 이 안으로 꺾여야 됩니다. 이렇게 이 안쪽으로 꺾여야 되는데 요 부분을 표현하는 겁니다. 요 부분을 제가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선 두 개를 코를 늘렸는데 이쪽으로 갈 때는 코를 줄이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하나 둘을 둘일 때 코를 줄이는 것입니다. 제가 뜨겠습니다. 사슬코 하나 잡고요. 아니 하나를 세 개 잡고요. 하나 하나 둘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꺾여야 됩니다. 이게 사슬코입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한번 잡고 여기 사슬코 뜬 코입니다. 그것도 하나 뜨고 그 옆에 코에다 이렇게 뜨다 보니까 이 맨 마지막 코가 안 떠집니다. 이게 안 떠집니다. 이렇게 뜨니까. 그러니까 이거 맨 마지막에 뜰 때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요 코를 지금 뜬 겁니다. 요건 사슬코입니다. 요 코 떴으니까 바로 옆에 코로 넘어가면 됩니다. 이제 한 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 요거 이거하고 요거 잡고요. 아까하고 똑같은 방법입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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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떴습니다. 한 코 뜨고 또 한 코 떴습니다. 이번에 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요 초록색 요 줄이 나온 그 코에다가, 그 코가 요 코입니다. 이 코에다 바늘을 넣는 것입니다. 한 번 뜨고 거기다가 여기다 바늘 넣고 이렇게 하고요. 한 번 빼주고 이렇게 빼주고 또 한 번 감아서 이번엔 이 코입니다. 이 코. 이게 초록색 줄이 나온 코입니다. 여기다 또 넣고 그 바로 옆에 코에다 넣고요. 그 다음 빼주고 이렇게 해서 네 줄을 만듭니다. 네 줄을 한꺼번에 빼줍니다. 이게 둘입니다. 빼주고 또 빼주고 그 다음 또 하나하나 둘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초록색 줄 나온 코가 이 코입니다. 이 코를 제가 손톱으로 잡겠습니다. 잡고 손톱으로 잡은 코에다가 넣고 그 옆에 코에다 또 넣고 그래서 빼주고요. 뒤로 빼주는 겁니다. 그 다음 한 코 뜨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또 이 코입니다. 이 코가 초록색 줄 코입니다. 한번 감아서 바로 코에다 넣고 그 바로 옆에 코에다 넣고 빼주고 그 다음 한 코, 지금 한 코, 한 코, 두 코, 그 다음 한 코, 한 코, 이제 두 코, 두 코 차례입니다. 한번 감아서 이 코, 요 초록색 줄 나온 코, 초록색 줄 나온 코가 이 코입니다. 일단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넣고 한번 빼주고요. 또 한 번 감아서 초록색 줄 나온 코가 이 코입니다. 이 코, 이 코에다가 넣어주고 옆에 코에다 또 빼주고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네 줄 빼주는 거, 네 줄 빼주고 또 빼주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둘입니다. 하나하나 둘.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여기 초록색 나온 줄이 그 코가 요 코입니다. 코에다 넣고 옆에 코에다 하고 하나 떠주고요. 또 하나, 또 초록색 줄 나온 요 줄이 나온 코가요. 요 초록색 요 줄이 나온 코가 이 코입니다. 거기다가 넣어주고 그 옆에 코에다 또 빼주고 떠주고요. 이렇게 하나 이걸 살짝 뜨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둘둘 자릅니다. 또 마찬가지로 요 초록색 줄이 나온 코가 요겁니다. 요 줄 나온 코가 요 코입니다.
코에다 옆에 코에다 놓고 또 한 번 빼주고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요 초록색 이번엔 이 줄이 나온 줄입니다. 여기 그 줄에다 그 코에다 참 넣어주고요. 바로 옆에 코에다 이렇게 해갖고 한꺼번에 네 줄 빼주고 또 두 줄 빼주고 이런 식으로 뺑 둘러서 뜨면 됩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래서 제가 뺑 돌려서 뜨겠습니다. 제가 또 여기 끝까지 떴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는 떠지는데 요 코, 마지막 코가 안 떠집니다. 그래서 요건 사슬코고요. 요 코를 떠줘야 돼요. 마지막에. 요 코를 어떻게 되나? 요거랑 요 끝에랑 요 옆에 사슬코랑 사슬이랑 빼뜨기 해줍니다. 사슬이랑 이렇게 사슬코 옆에랑 그래갖고 요것도 마저 한 개를 떠줘야 됩니다. 요 끝에도요. 그렇지 않으면 코 하나가 또 줄어듭니다. 잘못하면요. 이렇게 하나 떠주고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해서 마지막 한 코도 떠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빼뜨기 하면서 이인데 이제 요단을 뜨는 겁니다. 요단은 여기가 맨 처음에는 사슬코가 한 코, 두 코, 두 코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 한 코, 두 코, 두 코니까 한 코, 두 코, 두 코를 줄이면서 갑니다. 여기는 두 코, 한 코, 두 코, 두 코 이렇게 떴습니다. 요거를 생각해서 뜨면 됩니다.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두 코 떴습니다. 그럼 이제 노란색으로 실을 바꾸면 합니다. 이게 좀 엉켰네요. 노란색이 조금 엉켰습니다. 제가 약간 실 좀 풀르겠습니다. 실 좀 이제 풀렀습니다. 제가 이제 뜨겠습니다. 노란색 실로 실 바꿉니다. 여기 사슬코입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가 이 코입니다. 여기다 실 바꿈을 합니다. 또 너무 잡아당기면 안 되니까요. 여기 하고 여기랑 실 바꿈을 하고 초록색은 조금 잡아당길게요. 그 다음에 사슬코 너무 잡아당기면 안 되니까요. 사슬코 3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건 첫 번째는 한 코, 두 코, 두 코 줄였습니다. 이 사슬코, 요 노란 요 실 있는 그거에 사슬코입니다. 여기다가 한 코를 먼저 떠줍니다. 한 코를 떠주고요. 이번에는 이쪽으로 갈 땐 줄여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그냥 코를 뜨면 됩니다. 한 코 떠주고요. 그 옆에 코는 바로 옆에 코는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입니다. 옆에 코에 한 번 빼주고 또 감아서 한 번 감아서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빼주고 한 번 떠주고요. 또 한 번 떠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슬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슬코로 생각하면 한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한 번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빼주고요. 그 다음 한꺼번에 빼줍니다. 네 줄을. 이렇게 빼주면서 여기서 실 바꿈 합니다. 하늘색 실로 바꾸겠습니다. 실 바꾸면 이것도 약간 잡아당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 하늘색은 항상 두 코만 뜨면 됩니다. 요거는 코 줄임 늘림 필요 없습니다. 바로 옆에 코, 노란 코 뜬 바로 옆에 코에다 한 코 떠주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한 코 떠주고요. 그러면서 또 노란색 실 바꿈입니다. 실 바꿈 합니다. 하늘색 실은 안에다 이거 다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코, 한 코, 두 코, 두 코입니다. 이번부터 이제 똑같아집니다. 노란 게 두 코 바로 하늘색 옆에 코에다가 한 번 빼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 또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한 번 빼주고요. 그 다음 네 줄을 한꺼번에 빼줍니다. 빼주고 또 빼주고 그 다음 한 코 뜹니다. 한 코 바로 옆에 코입니다. 여기 떴으니까 바로 옆에 코에다 한 코 떠주고 그 다음에 둘 둘입니다. 둘 하나 둘 둘. 노란색은 둘 하나 둘 둘입니다. 여기는 사슬코라 조금 틀립니다. 여기만. 그 다음부터는 똑같습니다. 둘 하나 둘 둘 이렇게 뜹니다. 얘가 둘 하나 그 다음 둘입니다. 줄이는 것입니다. 바로 옆에 코에다 하나 빼줘 놓고요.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네 줄을 한꺼번에 빼주고요. 또 빼주고요. 그 다음 둘 둘입니다. 한 번 더 해줍니다. 바로 옆에 코에 한 번 해주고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또 바로 옆에 코에 해주고요. 한꺼번에 빼줍니다. 한꺼번에. 여기서 또 실 바꿈입니다. 이제 하늘색으로 아이고, 앞으로 당기면 안 되죠. 뒤로 넘기고요. 이거로 실 바꿈을 해주고요. 그 다음 이거는 바로 옆에 코에 한 코 떠주고 죄송합니다. 한 줄을 했습니다. 두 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번. 하늘색은 항상 두 코입니다. 그 다음 요래 때 또 실 바꿈.
실 바꿈을 하고요. 노란색은 두 코, 한 코, 두 코, 두 코라고 그랬습니다. 두 코 먼저. 요 하늘색 뜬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한 번 해주고요. 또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번 해주고. 이게 둘. 둘을 한꺼번에 뺀 데서 둘입니다. 둘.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한 코. 둘, 하나, 둘, 둘입니다. 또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번 빼주고요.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번 빼주고요. 그 다음 한꺼번에 네 줄 빼고 두 줄 빼고 둘, 하나, 둘, 또 하나, 둘을 또 해야 됩니다. 한 번 더 해야 합니다. 둘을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한 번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 한 번 감아서 또 바로 옆에 코 그래갖고 네 줄을 한꺼번에 빼주고요. 여기서 또 실 바꿈입니다. 실 바꿈입니다. 실을 바꿔주고요. 하늘색은 두 번만 뜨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한 코, 두 코. 여기 한 코 떠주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코. 똑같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그리고 또 실 바꿈. 그러니까 노란색은 여기 요 맨 처음만 틀리고요. 여기는 다 똑같습니다. 두 코, 한 코, 두 코, 두 코. 두 코, 한 코, 두 코, 두 코. 여기도 마찬가지 떴습니다. 두 코, 한 코, 두 코, 두 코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뺑 돌려서 요거는 그냥 두 코만 뜨면 됩니다. 요거는 뺑 돌려서 한 바퀴를 여기까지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떴습니다. 딱 코가 맞습니다. 여기 이 부분하고 이 부분에서 마지막 코를 한 코씩 꼭 떠줘야지만이 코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실을 바꿉니다. 여기 첫 번째 이게 사슬코가 아닌 코였다. 여기가 사슬코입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가 요 코입니다. 엄지손톱을 가리킨 코. 요 코입니다. 여기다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제 실이 엉켰네요. 여기 뒤로 가고 여기 앞으로 와야 됩니다. 빼뜨기 해줍니다. 여기 빼뜨기를 해주면서 이렇게 실 바꿈을 합니다. 이렇게 실 바꿈을 아이고, 실 바꿈을 하고 요 줄을 좀 따봐 당겨야 됩니다. 그 다음 사슬코 3개 잡고요. 둘, 셋 이렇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여기를 보면은 두 코, 두 코입니다. 두 코, 두 코. 그럼 두 코씩 줄여나가야 됩니다. 이번에는 맨 앞에는 사슬코기 때문에 사슬코에 뜬 코에다 한 코를 떠줍니다. 일단 한 코를 떠주고요.
그 다음에 옆에 코에다가 두 코입니다. 요 두 코를 줄이는 것입니다. 한 번 감아고 또 한 번 감아서 빼주고요. 한꺼번에 네 줄 빼줍니다. 빼주고 여기서 또 실 바꿉니다. 바로 실 바꿈입니다. 또 뒤로 넘겨야 되겠네. 그리고 실 바꾸고요. 요거는 그냥 떠줍니다. 코 늘리는 거 줄이는 거 없습니다. 한 코 떠주고요. 또 옆에 코 떠줍니다. 그리고 실 바꿈 합니다. 또 노란색 실로 바꾸겠습니다. 또 바꾸고요. 여기는 둘둘입니다. 여긴 사슬코 때문에 제가 한 코 뜨고 두 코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똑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네 코가 있습니다. 각 저기에. 그럼 둘둘입니다. 한 코에 빼주고 또 한 번 감아서 다음 코에 빼주고요. 이렇게 해서 네 줄 빼주고요. 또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두 코. 여기 떴으니까요. 그 옆에 코에다 또 한 번 빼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 또 빼주고요. 이 하늘색은 안에다 넣고 뜨는 겁니다. 제가 지금. 그 다음 네 줄을 한꺼번에 빼줍니다. 여기서 또 실 바꿉니다. 또 바로 실 바꾸고 이렇게 바꾸고요. 그 다음 하늘색은 그냥 뜹니다. 한 코 뜨고요. 또 한 코 뜨고 하늘색은 그냥 두 코 뜹니다. 이럴 때 또 실 바꿈. 이렇게 실 바꿈 합니다. 실 바꾸고요. 그 다음 또 여기도 두 코. 요거 한꺼번에 잡고 요거 두 개 한꺼번에 잡고요. 한 번 감아서 빼주고요. 또 한 번 감아서 옆에 코에다 또 빼주고. 다음 네 줄 한꺼번에 뺍니다. 그리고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번 감아서 빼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요 옆에 코에다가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입니다. 노란 거는. 그리고 여기서 또 실 바꿈. 여기 뒤로 가야 되겠네. 또 실 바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하늘색은 그대로 뜹니다. 똑같은 방법으로요. 이렇게.
아이고, 노란 게 쫓아옵니다. 한 번 떠주고 그 다음 그 옆에 코에 또 한 번 떠주고 한 번 떠주면서 여기서 실 바꿉니다. 똑같습니다. 여기도 두 코, 두 코, 여기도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이런 식으로 제가 뜨겠습니다. 여기서 또 실 바꿈 노란색으로 하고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실 바꿈을 해주고 나서 여기도 두 코, 두 코를 한꺼번에 잡고요. 여기도 두 코 한꺼번에 잡고 여기랑 똑같은 방법입니다. 여기만 틀립니다. 여기 사슬코 때문에 여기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뜬 거랑 여기 뜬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뜨고요. 여기도 뜨고 여기도 뜨면 됩니다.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여기 끝까지 왔습니다. 이번엔 마지막 부분, 요 부분을 뜨는, 요 부분 남았습니다. 요 부분은 요 초록색, 이제 초록색으로 실 바꿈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바깥으로 넘겨야 되겠죠? 이쪽으로 넘겨 놓고요. 실 바꿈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사슬코가 있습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가 요 엄지손톱을 가리킨 코입니다. 네. 빼뜨기를 해주고요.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빼뜨기를 해줬습니다. 일단 사슬코 하나 떠주고요. 길게 잡고 여기다 요거 실을 잘라야 됩니다. 실을 잘라서 둘이 묶어주겠습니다. 우리 이제 끝났으니까요. 이 실은 둘이 묶어주지 않으면 실이 풀립니다. 이거 해주고요. 둘이 묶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묶어줬습니다. 두 번 묶어주고요. 그 다음 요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남았습니다. 여기는 본래 한길긴뜨기를 떠야 되는데요. 이게 뜨다 보면 한길긴뜨기가 이게 너무 저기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짧게 뜨기로 해야 됩니다. 짧게 뜨기로. 짧게 뜨기로 뜨다 보면 이게 메꿔집니다. 이제 사슬코 하나 떴으니까 이거 사슬코 뜬 그 코에다가 하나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하나 빼주고요. 그 다음에 한꺼번에, 아이고 얘 노란 실이 쫓아옵니다. 되게 이렇게 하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똑같이 한 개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한 코 빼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둘둘둘입니다. 빼주고 또 바로 옆에 코에다 또 한 코 빼주고 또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코 빼주고 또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코 빼주고요. 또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코 빼주고, 그래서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각 코마다 한 번씩 이렇게 각 코마다 두 개를 이렇게 빼주고요. 한꺼번에 떠줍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또 바로 옆에 코에 또 해주고, 실을 조금 풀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마무리까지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코에 해보고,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그리고 또 좀 빼주고, 또 바로 옆에 코에 빼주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빼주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그 다음 또 옆에 코에 한꺼번에 빼줍니다. 또 마찬가지로 요 옆에 코에 빼주고요. 또 바로 옆에 코에 빼주고 한꺼번에 빼주고요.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 빼주고 또 빼주고 두 코씩 두 코씩만 이렇게 빼줍니다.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바로 옆에 코에 또 빼주고 또 빼주고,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끝까지 왔습니다. 여기. 그럼 여기 사슬코입니다. 맨 처음에 뜬 코가, 그럼 요 옆에 코가 이게 사슬코고요. 그 옆에 코가 사슬코가 아닙니다. 그럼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빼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떠주고, 그 다음 이제 또 이렇게 구멍이 남았습니다. 요것도 짧게 뜨기를 두 코 두 코 하면서 줄여 나가겠습니다. 사슬코에다가 하나 떠주고요. 빼주고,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빼주고, 또 이렇게 빼주겠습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이거 좀 잡기가 어렵습니다. 하나 또 바로 옆에 코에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떠나가면 나중에 구멍이 메꿔집니다. 한 번 옆에 코에 또 한 번 이렇게 두 개씩 또 바로 옆에 코에. 아이고, 이거 지금 잡기가 곤란해서 제가 이렇게 잡습니다. 하나 바로 옆에 코에 또 하나 뜹니다. 그 다음 또 이렇게 돌려서, 그 다음 이게 바로 옆에 코입니다. 이게 또 바로 옆에 코, 어느 정도 됐나? 여기입니다. 구멍이 요만했습니다. 그럼 또 한 두 번만 떠주면 끝날 것 같네요. 한 번 여기 해주고 옆에 코 해주고 그리고 또 이제 또 한 번 더 떠줘야 될 것 같아요. 또 여기 다 왔습니다. 한 번 떠주고 또 바로 옆에 코 했나? 여기는 그냥 이렇게 떠주지. 떠주고 나니까 구멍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거의 없을 때는 그냥 반대편에다가 반대편 어느 코에다가 넣고 그냥 빼줍니다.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어우. 빼주고 그냥 또 이렇게 해주고 이걸 실을 끊으면 됩니다. 어느 정도 구멍이 메꿔졌다면 근데 수세미 실은 그냥 메꿔집니다. 이렇게 잘라내고요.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끝에는. 그래서 여기는 짧게 뜨기를 써야 돼서 한길긴뜨기를 못 뜹니다. 여기는요. 그래서 이렇게 빼줍니다. 이거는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래서 수레바퀴 모양의 이걸 떴습니다. 이렇게. 요 모양은 이쁩니다. 이거는 한길긴뜨기라. 근데 여기는 짧게 뜨기를 떠서 조금 저기 합니다. 애매합니다. 그래서 수세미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손에 봤을 때 이게 약간 아이고 요 정도 제 손에 봤을 때 이렇게 그러면 수세미 역할은 되겠죠? 이렇게 앞뒤로 똑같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끝까지 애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